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사 차 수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사 차 수업부터는요, 어, 좀 시간을 좀 더 단축시켜서 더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 어, 음악과 시간을 좀 조절하였습니다. 자, 사십오 초 동안 어, 열심히 뛰시고요. 이번에는 십 초 동안 푹 come down 어, 쉬셨다가 다시 사십오 초를 뛰면서 여섯 세트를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스텝. 자, 무릎 올리기 knee up에서 펀치까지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쭉 올렸다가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펀치는 짧게 다 펴지 마시고 짧게 짧게. 하나, 빠르게 당겨주는 거에 좀 더 어, 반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팔 내리지 마시고, 후, 하나, 쭉 올려주시고요. 하나, 쭉 올려주시고요. 오케이, 제자 쭉 쉬어주세요. 자, 플랭크 푸시업. 자, 플랭크 동작에서 푸시업 했다가 플랭크, 푸시업, 플랭크. 자, 준비. 자, 계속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여덟 번 반복 후에 순서를 바꿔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자, 이렇게 어깨 빠지시면 안 돼요. 어깨가 직각을 이루셔야 됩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우, 어깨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어, 스트레칭 하셨죠? 항상 하기 전에는 스트레칭 해주셔야 됩니다. 자, side knee up. 자, 머리로 깍지 끼시고요. 무릎을 들어서 팔꿈치. 그 다음에 약간 상체 숙여주면서 옆구리 최대한 자극시켜줄게요. 마찬가지로 내딛는 쪽 엉덩이 최대한 힘 꽉 주시고요. 둘, 하나, 가라! 옆구리 살! 가라! 옆구리 살! 제일 필요없는 살이죠. 자, 올라갈 때마다 옆구리가 아프셔야 됩니다. 오케이, 화이팅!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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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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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자, 숨쉬기. 하나, 숨쉬기. 자, 이번에는 런지 밸런스. 자, 런지 백인데요. 앞으로 런지 가지 않고 발을 뒤로 빼주세요. 뒤로 빼주세요. 하나, 뒤로 빼고 둘. 자, 무릎에 무리가 가면 안 됩니다. 허벅지 대퇴 힘이 최대한 가해줘야 돼요. 자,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뒤로 빠지면서 직각 만들어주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밸런스는 빠진 쪽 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중심 잡으면서 발을 좌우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숨쉬기. 하나, 하나. 동작 정리 안 돼서 런지만 할게요. 그 다음 잘 되신 분들은 자, 런지 밸런스 동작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트레이닝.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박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번. 오케이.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발꿈치 뒤로 쳐주시는 거 의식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숨쉬기 하나, 둘. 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드네요. 숨쉬기 하나, 둘. 자, 레그 레이즈. 자, 하복근 훈련입니다. 주먹 쥐시고요. 엉덩이 있다가 아래에다 맞춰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너무 아래로 빠지면 허리 아프니까 사십오 도, 약 삼십오 도까지 내려주세요. 무릎은 너무 필요 없습니다. 자, 이 각도에서 화이팅! 우후! 쭉, 쭉. 좋습니다. 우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자, 일 세트 끝났어요. 자, 다시 이어서 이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하나, 둘, 하나, 빠샤! 후! 빠샤! 후! 빠샤! 후! 빠샤! 후! 빠샤! 후! 빠샤! 후! 자, 배에 최대한 힘 주시고요. 엉덩이 힘 주시고요. 자, 빠르게 치고 당겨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아싸! 둘, 하나, 둘, 엉덩이 힘, 배 힘, 어깨, 빨리 당겨주세요. 하나, 후, 좋아요. 자, 플랭크 푸시업. 자, 삼각근 팔뚝살. 자, 배 아주 좋습니다. 배, 엉덩이, 허리 힘 꽉 주시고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상체 이렇게 빠져있으면 안 됩니다. 직각. 자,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우와. 어. 아. 플랭크 푸시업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자, 옆구리살 끝내버리자. 자, 하나, 둘, 셋, 넷, 삼, 사. 아이고, 좋아요. 저번 시간보다 시간이 좀 더 타이트하게 진행되니까 참고하시고요. 힘들어도 더 빨리 끝내게. 둘, 이십 분까지 안 갑니다. 십오 분이면 대략 끝나더라고요. 화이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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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요. 둘, 하나, 어, 둘.
좋아요. 최대한 쉬어주시고요. 자, 런지 백. 자, 발을 뒤로 뺄 때 무릎이 안 튀어나오게. 그리고 빼는 발 하나, 둘, 빼는 발 쪽 손을 올려주시고 튀는 발 쪽 손 이렇게 조금 잡아주세요. 이러면 쓰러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둘, 셋. 자, 올릴 때도 나는 어깨에 자극이 필요하다. 아령 하나씩 들고, 아령 없어요? 물통 하나씩 들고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직각으로 위로 옆으로 런지 백 밸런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앉을 때 안쪽 대퇴에 힘이 많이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오로지 허벅지 힘으로 쭉 밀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리듬 트레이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제자리에 자세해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후! 하나, 둘, 와. 좋아요. 최대한 팔꿈치 뒤로 쭉쭉 많이 이렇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대흉근도 쫙 늘려주시고요. 레그 레이즈 주먹을 엉덩이 엉치뼈 쪽에다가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대주시고요. 화이팅! 오케이. 아, 우! 아싸! 으아! 할 수 있다! 우! 우후후! 아! 야! 와! 어, 끝났어요. 자, 이제 마지막 삼 세트입니다. 삼 세트. 화이팅, 화이팅! 시작! 마지막에! 하! 샤!
후! 빠샤! 아! 아, 점점 이상해진 것 같아요, 몸이. 아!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아! 아! 후! 후! 하! 빠샤! 화이팅! 마지막! 배하고 엉덩이 힘 푹 주시고요. 후! 하! 다 뻗지 마시고 짧게 짧게 반영. 하! 후! 후! 아싸! 하! 빠르게 짧게 보여주세요. 하! 빠샤! 하! 후! 하나, 둘. 아, 좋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자, 플랭크 푸시업. 아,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거. 저 힘드시면 플랭크 동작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플랭크 푸시업 준비. 정문 내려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덟 번 하고 방향 바꿔줄게요. 여덟 번 하고 방향 바꾸겠습니다. 와사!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아, 발이 안 움직여요. 어! 자, side knee up 준비. 약간 팔을 떨쳐도 됩니다. 머리만. 머리까지. 깍지 끼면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머리까지. 이렇게. 앉아 계시는 거 아니죠? 화이팅, 화이팅! 다 끝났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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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하나! 아이고. 아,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요. 발을 펴시고. 하나, 둘, 셋, 넷. 아싸! 셋, 넷, 하나, 셋. 너무 세게 터치하면 무릎 아파요. 전기입니다. 전기. 가볍게 터치. 우! 화이팅! 안 올라가. 올라가야 돼. 와! 와! 와우. 아, 아. 자, 팔도 들어주시고요. 자, lunge back balance. 자, 옆모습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자, 오로지 앞 대퇴에 힘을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앞 대퇴에. 그렇죠. 자, 안 되시면 땅에 놨다가 이러시고, 힘드시면 땅에 갖다 주시고. 자, 밸런스 갑니다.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하나, 둘, 다음에는 한번 아령 들고 도전입니다. 아령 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 good. 아, 좀 더 몸이 가벼워진 것 같은데요? 자, 계속해서 이어서. 자, 리듬 트레이닝. 어깨살 빼기 준비. 어깨살하고 우리 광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우! 마지막, 마지막. 아, 대단하시다. 자, 옆으로 갈게요. 옆으로 이번에는. 자, 엉덩이 그대로 여기 있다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우후! 둘, 셋. 아, 주먹으로 엉치뼈 눌러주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좋아요. 저보다 늦게 하시면 안 돼요. 빨리! 할 수 있다! 마지막이다! 아, 아, 쉽지 않습니다. 오! 야, 으아! 와우! 아, 장난 아니네요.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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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어, 삼십 초에 우리 십 초 휴식이었는데, 자, 우리 사 차 수업 때는 어, 사십오 초에 십 초 휴식입니다. 좀 더 타이트하게 짜긴 했으나 어, 좀 더 빨리빨리 어, 성적이 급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더 짧은 시간 안에 어, 효과를 볼 수 있게끔 이제 시간을 조정했으니까요. 어, 좀 힘드시더라도 어, 화이팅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다이어트 화이팅! 하나, 둘, 셋! 다이어트 화이팅! 우!